아, 아예 그냥 두 번째 방부터 이렇게 나오게 바뀌었구나. 와. 예, 일반 에픽은 여기서 그냥 맹 똑같았었거든요. 다 다르네. 넘어가 볼까요? 와! <laughs> 와. 멋지긴 하네. 와, 다르다, 진짜다. 완전 다르다. 파란 빛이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하니까. 이야, 어차피 근데 저 버퍼라서, 이번에 그 이벤트 지정 버퍼라서, 뭐, 아무튼. 이야, 와, 야무지네요. 이게 왜 안 죽냐? 착. 자, <laughs> 블루 파이렛 벨트. 와, 근데 이거 뭐야? 아, 이것도 장난 아니네. 와, 이거 멋있네. 와, 이게 이제 파란 빛이 그냥 쫙 그냥. 와, 멋있네요. 네, 진짜 멋있다. 와, 좋아요. 자, 해가지고 미스트 기어를 좀 갈아볼게요. 아, 이렇게 뜨는구나. 미스트 기어 장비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해체하시겠습니까? 오, 오케이. 미스트 띄어쓰기도 해야 되나? 기어 장비 해체. 와, 이거 되게 길게 써야 된다. 이게 이제 진짜 중요한 거니까, 그죠? 이렇게 갈아볼게요. 착, 착, 예. 미스트기어 파츠. 요게 이제 계정 귀속이죠? 카인 서버로 옮길 수 있지? 옮길 수 있나? 줘보자. 카인 윤나눔. 줄 수 있네, 줄 수 있네. 이야. 아니, 이벤트 지정 캐릭터가 아주 그냥 효도하는, 효녀네, 효녀. <laughs> 효녀, 효녀. 아, 좋아요, 좋아. 아주 그냥 하길 잘했어. 하길 잘했어, 하길 잘했어. 오케이. 좋아요. 이거지.